Didn't know why we visit our lives, why we all have come into this world.
자, 여기는 우리 양계총무님 농장입니다. 자, 여기 몇 평이죠?
어?
땅이 몇 평이죠? 총?
400, 1300평. 이쪽만. 저쪽 빼고.
저 있네.
응.
저 써요?
안 써.
근데 대가리 떼어가, 그게.
떼가.
저 우리 있어야 돼.
그 옛날에 여기 임대했던 사람이 놓고 간 건데, 필요 없어.
응. 대가리 먼저 떼가면 되잖아.
응.
내가 씻고 올게. 씻고 갈게. 되게 필요하다니까. 여기는 다 소나무 밭입니다. 소나무 밭. 다른 데처럼 이 소나무 몇 그루 갖다 심어놓고 사진 찍는 데가 아니에요, 여기는. 여기는 한 2,500평 되는데 다 소나무 밭이에요. 여기다 이제 닭들을 다 풀어놓을 겁니다. 병아리 어디 갔죠?
저쪽에 다.
네, 병아리 찍고 와야 되겠다.
숲속에 들어갔어.
여기 보면은 병아리가, 아니, 닭이 자연부화한 게 있어요. 자연부화. 원래 도망갔나? 여기도 산속이라서 닭 키우기에는 딱 좋아요. 여기 있네. 얘네들. 도망가네. 아이샤. 왜 네 마리, 다섯 마리? 저기 있네. 얘네들은 제 어미가 다 자연부화한 거예요. 도망가네, 이 새끼들. 이 새끼들. 도망가네.
여기까지. 여기 넘어.
이쪽으로 다. 여기는 땅이 평평해갖고 좋아요. 다 소나무 밭이죠. 아, 여기를 싹 밀고, 야, 여기는 넓어서 여기는 좀 밀고 여기다가 호맥 같은 거 심어놓으면 되겠다.
이거 흙 다 덮치고.
응. 굴삭기 있긴 있어야 되겠다, 여기도.
응?
있긴 있어야 되겠다.
응? 그래.
굴삭기가. 응. 이 앞에까지 다 안 해요.
응. 이거 분유지니까 써도 되지.
그러니까 여기는 안 건드리면 돼요, 그냥. 안 건드리고 풀어놓으면 되지. 하, 농장.
뭔가 일로 들어와서 다 볼 거야.
넓죠. 무지하게 넓습니다. 넓은 데다가 다 소나무 밭이라서 좋아요.
배울까 보지.
딱 해가지고. 근데 닭들을 이제 집들은 여기서 쫙 질 거고, 이쪽으로는 다 이제 애들 나와서 노는 데죠. 이제 다 몽땅. 좋아요. 환경은 아주 끝내줍니다. 여기서 다 소나무 밭이라서
여기다가 이제 채워가지고 우리의 작업 공간.
끝내줘요. 저희 조합은 이 환경하고 먹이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데 농장은 이런 환경을 갖춘 데가 거의 없어요. 이런 산속에다 키워야 좋은 겁니다. 산속에서 딱 애들 이런 데서 쫙 그냥 들어가서 놀고 기가 막히는 거죠. 기가 막혀.
그러니까. 아, 이렇게 되잖아, 일단.